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수천 년 동안 믿음의 한가운데 있었던 질문 하나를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 삶의 진짜 주인은 누구인가 하는 질문이죠. 그 답을요, 아주 오래됐지만 정말 놀랍도록 강력한 비유, 바로 토기장이와 진흙 이야기 속에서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구절이 오늘 우리가 나눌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입니다. 이건 그냥 아름다운 시 한 편이 아니에요. 창조주와 피조물, 또 힘과 순응, 그리고 목적이라는 이 거대한 관계를 단 하나의 이미지, 토기장이 손에 들린 진흙이라는 이미지 안에 전부 압축해 놓은 거죠.
자, 그럼 이 비유의 첫 번째 층부터 한번 벗겨볼까요? 바로 토기장이의 절대적인 권리입니다. 여러분, 진흙이 토기장이한테 왜 날 이렇게 만들어요? 라고 물을 수 있을까요? 아니죠. 이 관계의 핵심에는 바로 완전한 주권이라는 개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절대 주권. 아, 말이 좀 무겁고 어렵게 들릴 수 있죠. 슬라이드에 나온 정의처럼 신학적으로는 복잡한 의미가 있지만 아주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토기장이는 진흙한테 허락을 구하지 않아요. 어떤 모양으로 빚을지, 어떤 용도로 쓸지, 이걸 전적으로 결정할 권한이 있다는 거죠. 모든 계획과 결과가 전부 그의 손에 달려 있다는 생각입니다.
자, 이 추상적인 개념을 우리 삶에 한번 바로 적용해 볼까요? 이 질문 잠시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겠어요?
이 목록 좀 보세요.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는 정체성의 가장 기본이 되는 것들이잖아요. 내가 태어난 나라, 우리 가족, 심지어 내가 가진 재능까지요. 근데 사실 이 중에 우리가 직접 고른 게 하나라도 있나요? 없죠. 이 관점에서 보면 우리 삶이라는 건 애초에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 위에 세워진 집과 같은 셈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계획이나 노력은 다 소용없는 걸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구절이 아주 흥미로운 관점을 보여주는데요. 우리는 분명히 계획을 세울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발걸음을 최종적으로 이끄는 건 더 큰 힘이라는 거죠. 인간의 자유의지와 신의 주권 사이에 어떤 팽팽한 긴장감 같은 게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토기장이의 관점에서 봤다면 이제는 초점을 완전히 바꿔서 진흙, 바로 우리 자신에게로 옮겨와 보겠습니다. 이 비유는 과연 인간의 상태에 대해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그럼 진흙인 우리의 본질은 뭘까요? 이 관점은 우리에게 아주 겸손한 자기인식을 요구합니다. 먼저 우리는 힘없는 먼지와 같다고 말해요. 정말 작고 연약한 존재라는 뜻이죠. 거기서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은 들에 핀 풀이나 꽃 같다고도 합니다. 한때는 화려하게 피어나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시들어버리는 아주 찰나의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침에 잠깐 생겼다가 해가 뜨면 그냥 싹 사라져버리는 안개와도 같다고 하죠.
이 세 가지 이미지가 공통적으로 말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우리의 존재가 지극히 연약하고 또 일시적이라는 사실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수많은 문제가 시작된다고 보는 겁니다. 우리가 방금 말한 그 사실, 즉 내가 먼지 같고 안개 같다는 걸 잊어버리고 스스로를 뭔가 대단한 존재로 여기는 그 교만에서부터 모든 갈등과 스트레스가 생긴다는 거죠. 내가 모든 걸 통제할 수 있다고 믿는 순간 현실은 우리를 무너뜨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런 질문이 생기죠. 아니, 진흙이 그렇게 보잘것없는 존재라면 토기장이는 대체 왜 굳이 그 흙으로 무언가를 만들려고 하는 걸까요? 그냥 내버려두면 되잖아요.
바로 이 변화에 토기장이의 목적이 있습니다. 이 과정을 한번 보세요. 처음엔 그냥 이름도 없는 진흙이었어요. 그런데 토기장이의 손을 거치면서 항아리나 도자기 같은 새로운 이름을 얻게 되죠. 땅바닥에 뒹굴던 것이 집안의 귀한 자리로 옮겨지고요. 아무 쓸모없던 흙덩어리가 각자의 쓰임새를 가진 귀한 도구가 됩니다. 이게 바로 목적을 부여받는 과정인 거죠.
여기서 핵심은 이겁니다. 토기장이의 모든 행동에는 의도가 있다는 거예요. 이건 곧 진흙인 우리 각자의 삶에도 신성한 목적이 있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삶이 완벽하게만 빚어지지는 않죠. 진흙에 막 돌멩이 같은 불순물이 섞여 있기도 하고 애써 만든 그릇이 깨져버리는 것처럼 우리는 실패와 상처를 경험합니다. 그렇다면 토기장이는 이 흠 있는 그릇을 어떻게 할까요? 버릴까요?
이 관점에서 실패나 결점은 버려질 이유가 아닙니다. 오히려 토기장이가 그 진흙을 다시 뭉개고 빚어서 더 나은 형태로 만들 기회가 되는 거죠. 깨트리는 건 끝이 아니라 사실은 새로운 시작인 셈입니다.
이 개념을 정말 온몸으로 겪어낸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유명한 찬송가 작사인 윌리엄 카우퍼인데요. 그는 극심한 절망 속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몇 번이나 시도했어요. 그런데 정말 이상하게도 강에 뛰어들려고 하면 마부가 길을 잃고 독약을 마시려고 하면 갑자기 손님이 찾아오는 식으로 믿기 힘든 우연들이 그의 시도를 계속 막아섰습니다. 이 모든 실패 끝에 그는 엄청난 깨달음을 얻게 돼요. 아, 내 생명은 내 것이 아니구나. 나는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하나님의 손안에 있는 존재구나.
결국 고난을 보는 두 개의 렌즈가 있는 셈입니다. 왼쪽, 우리 인간적인 시각으로 보면 고통은 그냥 피해야 할 무의미한 절망일 뿐이에요. 하지만 오른쪽, 토기장이의 시각으로 보면 그 고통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나를 더 나은 그릇으로 다시 빚기 위한 필수적인 도구가 되는 거죠.
이 관점을 가장 잘 보여주는 이야기가 바로 요셉의 이야기죠. 그는 자기를 노예로 팔아넘긴 형들을 원수로 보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큰 계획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로 봤습니다.
이게 이 믿음의 가장 현실적인 적용점일 겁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그냥 원수로 보는 대신에 나의 모난 부분을 깨트리고 다듬기 위해 토기장이가 사용하는 도구로 보는 거죠. 관점이 이렇게 바뀌면 복수심이 있던 자리에 성찰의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통제와 목적 그리고 믿음의 개념들을 여러분 각자의 삶 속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는 여지를 남기면서 오늘의 설명을 마치겠습니다.